안녕하세요. 전 크리미 1기운 집사입니다. 역시 먹방 스타일이군. 역시 우리 크림 먹방 스타일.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. 거북이 소리도 참 들어보세요. 아, 맞다. 그 거북이 공개한다 했죠?
여기 강인 거가.
거북이 두둔. 제가 한번 새우를 줘보겠습니다. 거북이한테. 잠시만 새우 좀 꺼낼게요. 삐. 새우 딱 적당한 거를 꺼내야 돼서 좀 애매해. 됐습니다. 이제 새우를 줘볼게요. 아, 거부가 그걸 먹어야지 왜 저쪽에 있어? 거부가 여기 새우 있어. 크리미의 먹방 다시 한번 시작합니다. 진짜 꺼내볼게요. 제가 한번. 느낌이 좀 이상해요. 이거 몇 개 키워봤지만 먹고 있는 중간에 안 좋아 그런 거 처음이어가지고 느낌이 좀 이상. 크림가 귀여워요. 내 실수. 아, 크리마 게임해지. 여러분, 크리미가 귀엽다고 생각합니까? 아니면 안 예쁘다고 생각합니까? 크리미의 영상을 기다려주세요. 크리미 땅땅땅 기다려주세요. 크리미 역시 크리미는 잘 만났군요. 크리미 잠잘 쉬고 두비두방 끄게 나요. 저기 움직이는 거 보여주죠? 하얀 털뭉치. 잠시만요. 저기 하얀 털뭉치가 있어. 크리미가 잠잘 시간이네요. 바이.